네, 안녕하세요. 저는 상명대학교 행정학과 사우진이라고 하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주제는 어, 해외여행자 휴대품 통관입니다. 이제 다들 아마 여기 계신 분들 모두가 여행, 해외여행 한 번쯤은 가보셨을 거예요. 뭐 여가 목적에서 가셨다거나 아니면 업무 목적으로 출장을 가셨다거나 가보셨을 텐데, 왜냐면 작년 기준으로 어, 출국자 수가 이천육백만 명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한 해 이천육백만 명이라면 우리 국민 전체로 봤을 때 대부분들 경험 한 번씩은 있을 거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저는 이제 간단하게 제가 해외여행을 다녀오면서 통관 절차를 거치며 느꼈던 점을 바탕으로 좀 개선, 개선점에 대한 제안을 해볼까 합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여행을 다녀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세관 신고를 해야 됩니다. 보통 기내에서 세관 신고서를 받아서 작성을 하게 되는데, 어, 거기 보면은 이제 우리나라 면세 범위 안에 있는 물, 그 면세 한도를 초과하거나 아니면 반입이 금지된 물품에 대해서 신고를 하게 돼 있습니다. 네, 여기 대해서 어, 국민 여러분들이 성실하게 신고를 하지 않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그리고 이제 이걸 바탕으로 이 신고된 내용을 바탕으로 세관에서 검사를 하게 되고 그렇게 되는데, 어, 일단 입국을 하게 되고 세관을 통과할 때 그렇게 기내에서 작성한 세관 신고서를 제출합니다. 근데 여기서 발생되는 문제가 이제 거기 자진 신고를 한 경우에는 어, 통관상에 어, 혜택을 준다, 이렇게 해서 이제 자진 신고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자진 신고에 대한 혜택이 세액의 그 관세 삼십 퍼센트 정도를 감면해준다, 이런 식으로 유도를 하고 있는데, 사실 이게 그렇게 현재 국민들이 느끼기에 자진 신고에 대한 큰 인센티브가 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지금 재작년 기준으로 관세청에서 음, 여행자 휴대품에 대한 검사를 하는 비율이 약 일 점 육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경험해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그 신고서를 제출하고 이상이 없다고 체크를 해서 제출하면 거의 모든 분들이 이상 없이 그냥 통관을 하게 됩니다. 그 안에 어, 사실 불법적인 물품을 반입할 수도 있는 거고, 그다음에 면세범위 초과한 물품이 있을 수도 있지만 검사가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인센티브에 자진신고에 전적으로 의존, 의존을 하고 있음에도 거기에 대한 인센티브가 주어, 충분히 주어지지 않아서 뭔가 관세 행정에 있어서 어, 세수 부분이나 아니면은, 어, 우리나라 내부 그 환경을 지키는 그 관세, 아니, 그 통관 절차를 이제 어, 구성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통 국민들이 그 세관 신고를 정직하게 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 보면 일단 세금에 대한 부담이 있을 것이고요. 또 한 가지로는 어, 처리 절차에 대한 부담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 여행에서 그 관세 범위를 초과하는 물품을 반입하게 돼서 세관 신고에 정직하게 신고를 하고 이제 세관 신고를 했는데 어, 저는 이제 신고를 했음에도 제가 이제 옆에 줄로 빠져서 관세청에 신고를 해야 되는데 거기 줄이 굉장히 길었습니다. 근데 그분들은 이제 자진 신고를 한 분들이 아니라 어, 엑스레이 검역에서 걸렸다거나 의심 가는 걸로 추정이 돼서 이제 보면은 캐리어에 다 하나씩 자물쇠가 있어요. 이제 그 신고를 하지 않고 통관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막 소리도 나고 색깔 칠해진 자물쇠를 걸어놓게 되는데 그게 그렇게 걸려 있는 분들이 앞에 주렁주렁 그 줄줄이 서 있고 <laughs> 네. 그런데 저는 기다리다가 보니까 어, 관세청 직원분이 감사하게도 그래가지고 아, 그 이거 기다리시면 한참 걸릴 것 같은데 자진 신고하셨으니까 이쪽으로 오시라고 더 빠르게 처리해 드리겠다고 하면서 저를 어느 쪽으로 옆에 짧은 줄로 데려가시더라고요. 근데 이런 게 보면은 지금 비제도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일이지만 이걸 제도화해서 좀 자진신고자에 대한 혜택을 준다면, 왜냐하면 이게 자진신고를 꺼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여행을 다녀서 되게 많이 피곤해요. 근데 막 제가 뭐 여섯 시 반에 공항에 도착을 했는데 입국을 했는데 집으로 가는 리무진 버스가 여섯 시 이십 분에 출발을 한다고 하면은 우리는 또 분명히 아 이거 그냥 속여도 어차피 모를 텐데 걸리는 사람 일 점 육 퍼센트밖에 없는데 한 이런 그 뭔가 그 욕구가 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좀 더 혜택을 주는 게 어떻겠느냐 하는 거고, 또 한 가지 제가 제안 드리고 싶은 건 통관 절차에서 제가 그렇게 해서 자진 신고를 하고 그 부분에 대한 세액 납부를 하는 과정에서 옆에서 이제 실랑이가 있었어요. 관세청 공무원하고 그 국민분하고 입국하시는 그 여행자분하고 실랑이가 있었는데, 이제 관세청 그때 그 공무원분은 그 관세원분은 이제 세관원분은 어 입국하시는 분이 여자 젊은 여성분이셨는데 이 백이 핸드백이 외국에서 사온 게 아니냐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근데 또 이 여행객분은 아니다, 원래 국내에서 구입한 거고 들고 나갔다 온 거다 하면서 서로 굉장히 막 말다툼을 심하게 하시더라고요. 근데 보통 저는 이제 그런 경우에는 아 이분이 외국에서 사고 신고를 안 하신 게 아닌가, 이렇게 밀수를 하신 게 아닌가 그런 의심이 들 수 있잖아요. 어떤 그런 사례들이 많았다고 하고 그랬는데, 그래서 그 세관원분이 그 혹시 이거 사셨으면은 국내에서 이렇게 뭐 사진도 찍고 자랑도 하셨을 텐데 뭐 에스엔에스 같은데 올린 사진이 없느냐 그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러더니 그 여성분이 막 이렇게 핸드폰을 찾으시더니 예전에 찍어놓은 사진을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근데 그걸 이제 세관원분이 보고서 아, 그 사신 게 국내에서 사, 구입하신 게 맞네요 하면서 통관을 시, 면세 통관을 시켜드렸는데, 이게 사실 이런 제도가 있어요. 그 이제 여행자 휴대품 사전 신고 제도, 아 반출품 해외 여행자 휴대품 신고 제도라고 해서 미리 출국하시기 전에 고가의 뭐 시계나 명품 가방 아니면 카메라 같은 전자기기 이런 고가의 물품들을 국내에서 구입했다는 걸 미리 신고를 하고 반출을 하게 되면은 이제 들어올 때 이렇게 어 세관에서 문제가 되는 일이 발생하지 않는데, 이게 사실 또 서면으로 신고를 해야 되는 거고, 우리 공항에 가보셔서 알겠지만 굉장히 바쁘잖아요. 이제 출국하게 되면 바쁜데 서면으로 신고하고 기다리는 일이 힘들다 보니까 또 까먹고 나가시는 분들이 있고, 그리고 또 들어오실 때 이렇게 불편함을 겪게 되니까 이걸 모바일을 통해서 사진을 찍어서 신고를 하게 하면 어떻겠느냐. 왜냐면 우리 모바일 관세청 어플리케이션이 있거든요. 이제 그래서 세관 신고서 같은 경우에도 팔월부터는 그 모바일로 이렇게 지금 하는 것처럼 기내에서 종이로 작성을 하는 게 아니라 모바일로 작성을 해서 신고하고 뭐 큐알코드를 찍으면은 바로 통관이 되는 이런 걸 준비하고 계시다고 들었어요. 굉장히 좋은 제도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걸 좀 보완하는 의미에서 이렇게 그런 휴대폰 반출 신고도 모바일로 이루어지면은 좋지 않겠냐 싶어서 이런 제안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몇 가지 더 이제 말씀드릴 게 있었는데 어, 시간 관계상 여기서 이제 제안을 마치고 좀 더 후속 네, 토의에서 좀 더 의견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